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아, 아, 아.
서구 지역 사분의 일의 기초수급자가 살고 있는 동네, 수급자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독거 노인인 동네, 알코올 의존증과 우울증, 정신질환자가 많아 자살과 고독사의 위험성이 높은 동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의 따뜻한 관심과 보살핌을 더욱 필요로 하는 동네, 서구 상무이동이 바로 그곳이다. 김씨는 지난 사월 내가 상무이동 맞춤형 복지 담당으로 발령받은 후 첫 번째로 개입한 사례의 주인공이다. 김씨는 대구에서 이십오 년간 자동차 정비사로 일했으나 카센터 운영 실패로 인해 솔로 나날을 보냈다. 월초 음주운전에 단속되어 이 개월 동안 교도소에서 생활하다가 퇴소 후 지난 삼월 주머니에 남은 돈으로 갈 수 있었던 곳이 광주였고, 무작정 걷다가 도착한 곳이 상무이동이었다고 한다. 그동안 자포자기 심정으로 일정한 거처도 없이 공원이나 교회 등을 떠돌아다니며 거의 끼니를 거른 채 간간이 폐지 줍는 사람들의 일을 돕고 받은 푼돈으로 막걸리를 사서 마셨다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살려면 죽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을 자주 하였다 한다. 지난 유월 말 관내 효광 어린이 공원에서 노숙하던 김씨를 상무이동 복지통장이 발견, 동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하게 되면서 만남이 시작되었다. 순해 보이는 얼굴에 왜소한 체구, 몸이 너무 야위어 걱정스러웠지만 쌍촌시영 아파트 어머니 집에 살고 있고 날씨가 더워 공원에서 잤다는 말을 믿고 크게 개의치 않았었다. 그런데 매일 동주민센터 공원에서 막걸리를 마시고 비틀거리는 모습이 심상치 않아 확인한 결과 주민등록은 말소가 돼 있었고 어머니는 아니지만 어머니라고 부르는 분에게 폐지 줍는 일을 도와주며 한 번씩 밥을 얻어먹고 있었던 것이다.
김씨의 안전 문제, 건강 문제 등이 위기사항으로 판단되어 부랑인 시설인 광주희망원에 입소시켰으나 동료로부터 자신도 이곳에 왔다가 십 년 넘게 어디에도 못 가고 시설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말만 듣고 그 다음날 건강검진을 갔다가 도중에 도망쳐 노숙 생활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며칠 후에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다. 상무이동 내부 사례회의를 통해 동에서 개입하기로 결정한 후 우선적으로 거주할 방을 마련하고 쌀과 라면 등 생필품을 포함한 긴급 생계비를 지원하였다. 그 후 지속적인 상담과 방문 등을 통해 마음도 다소 안정되고 술을 마시는 양도 점차적으로 줄어갈 무렵 이른 아침이라 아직 문을 열지 않은 동네 약국 앞에서 웅크리고 앉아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김씨와 마주치게 되었다. 왼쪽 등에 통증이 너무 심해 삼 일 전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있으며 누워서 잠도 전혀 잘 수 없다는 것이었다. 바로 한국병원에 동행하였고 진단 결과 급성췌장염으로 간 수치도 높아 위험하다며 즉시 입원을 해야 한다는 의사의 말에 김씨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그냥 약만 타서 집에 가겠다고 하였다. 병원비 문제임을 직감하고 병원비는 걱정하지 말고 일단 병원 입원을 설득하여 치료받도록 권하였다. 김씨의 사연을 전해들은 복지통장 회장님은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병원비는 물론 냉장고를 지원받게 해주었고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너무 오래되어 걸레로 닦아도 때가 지워지지 않는 장판을 새로 교체하여 주었다. 또한 집주인 아주머니가 가끔씩 챙겨주는 된장국과 죽 등 계속되는 지역사회의 격려와 온정은 김씨가 혼자가 아니라고 느끼게 해주었고 점차 마음의 변화도 가져왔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소원하여 이 년 가까이 집과 연락을 끊은 채 살고 있지만 아들의 사정을 어머니는 알아야 될 것 같아 김씨 부모님 댁에 전화를 드렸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씨에게 왜 쓸데없는 짓을 했냐며 핀잔은 들었지만 그 후로 어머니가 광주를 다녀가고 자주 통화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김씨에게 삶의 의욕을 되찾게 해준 것 같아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김씨는 지난 팔월 차상위 자활 대상자로 확정되어 성무지역 자활센터에서 자활교육을 받던 중 췌장에 작은 돌멩이 같은 것이 발견되어 잠시 중, 교육을 중단하였으나 전대병원 엠알아이 검사 결과 암은 아니며 평소에 소식하고 술만 입에 대지 않으면 괜찮다고 하여 오는 십일월부터 다시 교육에 참여하기로 하였다. 노숙자로 생활하는 동안 매일 자살을 생각했으나 이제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도리어 나를 안심시키는 김씨. 앞으로 자활사업에 참여하면서 몸이 회복되면 자동차 정비소에 재취업해 돈이 모아지는 대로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다는 그의 말이 그냥 스쳐가는 말로만 들리지 않는 것은 왜일까? 십오 년 넘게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변하지 않는 생각이 있다. 그것은 경제적 도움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힘들어 눈물 지을 때 함께 울어주고 그들이 기뻐할 때 함께 웃어줄 수 있는 관심과 마음가짐이라는 것이다. 오늘 또 나의 전화는 김씨에게 향한다. 오늘은 몸이 좀 어떠시냐고. 좋다고 말하는 그의 밝은 목소리에 웃음 짓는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